안녕하세요. 오늘은 순자네김치 오이소박이 받아보시면 양이 얼마큼인지 양념이 얼마큼 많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봐 드릴게요. 요게 일 킬로그램고요. 저희는 이 킬로그램씩 주문이니까 요거 두 개 들어갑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짜자잔. 오, 여기. 어, 여기도 양념이 좀 묻어있네요. 저희 순자네김치 오이소박이는요, 오직 부추로만 이렇게 양념이 다 돼 있어요. 한번 꺼내볼까요? 이건 지금 바로 한 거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제가 어머님한테 한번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편하게 하려고 위생장갑을 꼈어요. 어머니가 이거를 정확하게 오이 등분을 잘 나눠서 골고루 담아내고 있어요. 이렇게 양념 보세요. 양념 엄청 많죠? 이렇게. 저희 순자네김치 아주 효도 상품이에요. 오이소박이. 지금 이제 오이가 엄청 맛있어질 때가 와가지고 이렇게 진짜 맛있어요. 설명해 드리면서 군침이 막 도네요. 이렇게 계속 나오죠? 여기 좀 쓰러질 것 같으니까 이 앞에다가 할게요. 그리고 마지막 이 정도 양이에요. 그리고 아직 이렇게 국물이 조금 남아있기는 해요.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엄청 양도 많고요. 네, 맛있어요. 요게 일 킬로그램, 이게 두 개 가요. 맛있겠죠? 감사합니다.